중국 최고의 요리 만한전석! 그중에서 요거 요거 없으면 큰일 난다 해.
뭐부터 먹으면 되느냐? <laughs> 목메고 좋겠구나. <laughs>
요 딤섬 없인 만한전석 못한다 해. 그리고
자, 마지막으로
宫廷点心6品。
요 딤섬 없인 만한전석 못 끝낸다 해.
딤섬? 이게 딤섬이라고요?
오늘은 딤섬 한번 파헤쳐 보가스.
내 젓가락 씹는 걸 야!
안 나오면 쳐들어간다. 굶짜라 굶짜. 걸리는 대로 다 먹어버리가스. 딤섬 나와.
오, 대박. <laughs> 대박.
초특급 스펙타클 판타스틱 버라이어티 딤섬 쇼 기대하시라. 개봉 박두. 딤섬의 고향이 바로 광저우 되시겠다.
자, 여기는 딤섬으로 굉장히 유명한 광저우의 유하오 공원 되겠습니다. 제가 오늘 복장도 좀 이렇게 편안하게 하고 온 이유가 뭐냐면 <laughs> 편안해도 너무 편안해. <laughs> 죄송합니다. 지금 아침이에요. 7시 정도 된 아침인데 공원에서 이제 배드민턴을 치다가 딤섬 드시고 제기차기 하다가 <laughs> 딤섬 드시고 아, 그런다고 합니다. <laughs> 정말로요. 제가 나름대로 조사를 해온 거예요. 없음 말고요.
이게 바로 대륙의 운동법? 아줌마 같이 가요.
맨발의 기복이. 초원이 다리 많이 빨라. 니하오.
이제 중국 스타일 감 잡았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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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되는 거잖아요. 어우 시원해.
니하오. <laughs> 따라하는 거예요, 선생님. 에이, 에이, 에이.
다양한 방법으로 운동을 즐기는 광저우 시민들. 왠지 딤섬 도시락도 싸왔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어. 오.
우선 차 한 잔부터. 좋아 좋아.
아, 아. 딴 거 할아버지 혹시 안 싸우셨어요? 차만 싸우셨어요?
어우 할아버지 그럼 그렇지. 빵빠라빵빵빵.
딤섬은 도시락을 잘 안 싸오시고요. 우리의 욕심이었나 봐요.
이런 황당한 시츄에이션. 그럼 딤섬 어디서 찾나?
딤섬 찾으러 왔는데 딤섬 어디 가서 먹어요? 딤섬.
那个馒头也可以。
就喺個門口落嚟，到外面有東西吃嘛。
아따, 이분들 저 때문에 싸우지 마세요.
这边一过那个桥，这边
那个아니야, 이쪽이 더 맛있어. 이쪽이 더 맛있는 집이야 하시는 것 같은데.
104 边都有，竹城有啊。
드디어 딤섬 가게 발견!
이 집인 것 같은데. 점심. 근데 여기 밑에 영어로 딤섬 써있네요. 아, 점심이 딤섬이에요?
우리나라 점심이란 말도 바로 요 딤섬에서 유래됐단 말씀.
아침인데 점심 먹고 좋네요. <laughs> 아점. 아점 좋다. 맛집일세.
뭐야 뭐야 뭐야, 중국 사람들 아침부터 딤섬 먹는 거야. 뭐야 뭐야, 몰라 몰라 몰라. 강저우가 딤섬 원조라서 그러는 거 아니야?
아, 여기서 그 손님들이 고를 수 있어요.
딤섬은 만두만이 아니라 간단한 요깃거리를 뜻한다는 사실. 이 집에서 파는 딤섬만 150가지. Unbelievable.
완성 안 된 것 같고. 你好. 안녕. 你好, 안녕. 아, 지금 이제 갓 시키신 것 같은데 김이 모락모락 나요.
요즘 유행하는 브런치의 원조가 바로 요 딤섬.
谢谢.
어머머, 맛도 안 보시고 저부터 주시려고.
감사합니다.
저 거절 못하는 여잔데. 아, 배고파서. 아, 오, 새우가 살아있네.
Delicious.
어머어머, 하나 더요? 이게 웬 떡, 아니 웬 딤섬. 감사합니다.
Delicious. 하나, 2, 2, 3, 4.
5、6、7。
그렇지. <laughs> 근데 두 분이서 꽤 많이 시킨 편 아니에요? 아니에요?
也知道你们过来嘛，给你们吃。
<laughs> 아, 느낌으로.
아이, 농담도 잘하셔.
아.
언니 내가 농담하는 걸로 들려요?
아.
여기도 한상 제대로 차렸네.
한국 사람? 한국 사람? 한국 사람? <laughs>
아, 먹어보란 얘기구나. 어쨌든 죽에서 국수까지 딤섬의 다양한 맛을 보고 싶다 했는데 요렇게 어떻게 하시고 나한테 이렇게 한 입 넣어주시는지. 에라 모르겠다. 일단 안 꺼보자.
나 어느덧 막 먹고.
조금씩 먹는 게 딤섬이라는데 꼭 뷔페 온 것 같아요.
어머니 잘 먹었습니다.
好了，谢谢。
니하오.
우아하게 차 한 잔? 말로만 듣던 딤섬집 마니아?
공부하셨어요?
我是中医生来嘛，我是医生来了，也是按摩师。
아, 저 맥 좀 짚어주세요, 할아버지.
<laughs>
<laughs>
你坐上，你坐上。
진짜 짚어주신대요.
공짜 딤섬에 공짜 진맥까지 괜찮다. 오빠 나 긴장했나 봐요. 나 떨고 있니?
저 막 안 좋은 거 나오는 거 아니에요?
你的肝有点热，有肝热。
그러면은 뭐가 안 좋아요, 할아버지?
你的肝有点热，那个炸的东西不要吃，炸的东西，热毒辣 椒 啊，炸的 东 西不要吃。
간에. 오빠, 나 지금 얼굴 막
딤섬이고 뭐고 나 집에 갈래. 날 소중하니께.
한국 가. 촬영하지 마세요.
나 돌아갈래.
모든 사람들을 제가 다 집어먹어 버릴 거예요. 감독님도, 감독님도.
저 그냥 아프겠어요. 먹고 싶은 거 참으면 더 병나요.
나의 젓가락 씹먹을 받아라. 야, 언니 같이 가요.
이곳은 광저우에서 유명한 딤섬 맛집. 자, 딤섬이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고.
그냥 이 집에서 가장 맛있는 걸로 가져오세요. 돈 많아요, 돈 많아요. 돈 많아요, 돈 많아요. 아,
딤섬에 빠질 수 없는 것이 바로 이 차인데요. 기름진 딤섬도 요 차 한 잔이면 극복.
차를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뜨겁고 좋아. <laughs>
딤섬이 왔어요.
짠짜잔,
딤섬이 왔어요.
짠짜잔,
갓 쪄서 따끈한 딤섬이 왔습니다. 근데 우르르 몰려오는 거야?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왕찐빵 팥. 오.
오메, 계속 나와. 참 많다. 중국 딤섬 종류는 2,000가지가 넘는다는데 박 PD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에요?
네, 이것도 딤섬. 아, 여러분 이게 딤섬 종류예요, 다. 아, 요거.
근데 어디선가 느껴지는 이 시선은?
지금 다들 저 여자 혼자 이거 다 먹으려고 시키나 이렇게 쳐다보고 있어. 아니에요. 니아오. 나 혼자 먹는 거 아니고 촬영. 저 위 작은 여자예요. <laughs> 또 와요, 또 와요. 아니야, 안 끝났어요. 또 있어, 또 있어. 이야, 다 먹어버릴 테다. 야.
딤섬 작다고 얕보지 말라 해. 굽고 튀기고 찌고 삶고 종류도 어마어마하다 해. 작게 나오는 중국 요리는 다 딤섬 될 수 있다 해.
이것도 딤섬이에요?
대박.
왕 딤섬까지. 아, 이제 그만.
하나, 둘, 셋.
자, 눈 감고 어느 곳을 먹을까요? 알아맞혀 봅시다.
아, 당첨. 자, 새우 딤섬 시식.
이렇게 만두피가 열려 있어서 속이 보이는 게 샤오마이. 새우가 통으로 들어있어서 지대로다.
식감이 좋아요.
입에 착 감기는 이 맛. 근데
앞니에 붙어요. 아, 미안해요.
다음은 최강 럭셔리 딤섬. 비싼 거.
이게 그 유명한 샥스핀이랍니다. 아,
너무 고급이어서 메뉴에도 없고 특별 주문만 받는다니 팔이 절로 후덜덜덜덜. 그래도 먹고 말갔어. 비싼 그 맛은 과연? 맛은 상상에 맡기겠어요.
찔러볼까요? 갈라볼까요?
금베개를 뜻하는 왕딤섬.
찌르고 갈라요.
찔러 갈라요?
찌르고 갈라요. 오, 느낌이 훅 들어가요.
폭신폭신 부드러운 베개 맞네 맞아. 딤섬을 가득 채운 이건 달걀 흰자로 만든 거래요.
아, 오. 야, 머스멜로우.
아따, 입에서 사르르 녹네 녹아. 도대체 이 맛은 무다냐?
거품 맛? 거품 맛?
요거 요거 매력 있는데 뭐라 말로 표현할 방법이 없네.
특이하다, 이거. 그럼 이 겉에 먹어볼게요. 겉에 이렇게. 자,
감독님도 먹어봐요.
거품 맛.
자자자. 어때요?
첫사랑 머리 샴푸 냄새죠.
차였던 첫사랑.
<laughs> 차였던 첫사랑의 머리카락에서 났었던 그 샴푸 냄새. 그죠?
전체 요리, 메인 요리, 디저트까지 코스 요리 물러거라. 이게 바로 딤섬연.
이 집의 딤섬 맛은요, 제가 원했던 꿈을 이루게 해줘요. 이유는 배부르게 해줘요. 저 사랑하는 남자 만나서 배부르고 싶거든요. <laughs> 아기 갖고 싶어요.
이 식당 딤섬 종류만 200가지인데 지금도 매일 새로운 메뉴가 나온답니다. 하루 수만 개씩 딤섬을 만드는 이곳에선 스피드가 생명. 어머머머머, 이것 봐, 이것 봐. 완전 기계처럼 쏙쏙 나와. 칼로 누르니까 딤섬피가 착착착착착 나오네. 딤섬 하나를 대체 몇 초 만에 만드는 거야. 저 화려한 손놀림 봐봐 봐봐. 아니 아니, 저기 손이야 기계야.
어머머머, 여긴 또 뭔 달인이야?
이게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게 바로 요새 뜨는 딤섬 중에 하나. 광동식 쌀국수 만들기 도전. 나도 왕년에 책받침 좀 돌렸다고요. 얇게 편 쌀반죽을 끓는 물에 익히기 성공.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와!
아니, 몸개그 아니에요. 이거 정말 뜨거웠다고요.
미안해요. 뜨거, 뜨거, 뜨거. 외국인들한테 큰 웃음 주네요.
언니 웃지만 말고 한번 해볼게요. 요 쌀국수 떼어내기가 제일 중요하다고.
이게 찢어지지 않게 잘해야 돼요.
빨리 실수를 만회해야 되는데.
너덜너덜해졌어. 어떡해.
투명한 거 보이죠? 이렇게 얇으니까 떼어내기가 어려울 수밖에요. 자, 이제 마지막 단계가 남았어요. 칼로 일정하게 썰어줘야 쌀국수 완성. 와, 이 언니 실력 보통 아니다. 일정한 간격, 재빠른 손놀림. 이게 바로 미편 맛의 비결일세.
브라보!
자, 나도 해보고 싶어요. 해볼래, 해볼래. 저 지금 헤엄치는 거 아니에요? 마음은 급한데 손은 안 따라와주고, 난 면도 좀 개성 있게 좀 강하게 좀 썰어보려고.
확인했어요. 확인했는데. 죄송해요, 언니. 이거 뭐예요? 어떡해. 이렇게 내려오면서 여기는 좀 괜찮죠?
야야야, 이걸 어디다 써? 네가 다 먹어.
여기는.
박희진표 미펀. 돼지고기와 채소, 양념을 넣고 철판에서 휘휘 볶아주면 볶음 쌀국수가 되고요. 미펀을 살짝 익혀 진한 고기 육수에 말아 먹으면 보기만 해도 맛있겠죠? 만두피처럼 얇은 쌀국수 미펀. 쫄깃하고 부드러운 게 한번 먹으면 그거 참을 수가 없는 맛.
쌀국수는 좀 더 후룩 들어가는 느낌이라면 얘는 면 자체가 쌀국수보다 더 납작하고 네모나잖아요. 그래서 씹히는 맛이 좀 더 있죠. 국물에 담갔다가.
근데 잠깐 입에 쫙 감기는 요 국수, 요것도 딤섬이라는 사실.
니하오. 아. 오감만족 세상은 맛있다. 바이바이.
딤섬 많이 먹었는데 또 어딜 가냐 해. 이번엔 양보다 질이다 해. 제왕의 딤섬을 찾아라 해.
바바바바바. 또 정문 보이시죠?
여긴 중국에서 가장 오래되고 큰 딤섬집.
와, 크다 크다.
느낌 좋아.
오,
속보입니다. 지금 이곳은 중국 전 주석 등소평의 단골 딤섬집인데요. 광저우를 방문한 국빈들은 모두 여길 들렸다는 소식입니다.
지금 인증샷 남기고 계세요. 자, 보시죠. 참 맛있어요. 최고의 맛집.
<laughs> 아니 말고.
오, 신선이 따로 없겠구만.
축구장 2개 넓이의 초호화 딤섬집. 다 필요 없다. 귀빈실로 바로 안내하거라.
이야. 우와.
입구부터 환하죠? 화려한 장식, 아늑한 실내 공간, 널찍한 식탁까지. 이게 바로 제왕들의 공간.
어디서 드셨어요? 여기? 여기요? 자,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딤섬은 누가 처음 먹은 거예요? 궁금해요, 점장님.
因为这个梁红玉就是慰问那个战士啊，就点点心意嘛。那个时候就点心，那个是也流传到民间。
천년 역사의 딤섬, 과연 귀빈들이 먹는 건 어떻게 생겼을까? 근데 이건 딤섬이 아니라 예술인데 살아있네, 살아있어.
我这样啊，好可爱。
아, 피알량, 피알량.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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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모양도 예쁜데 맛까지 좋은 거야. 맛있다 맛있어.
用那个马铃
어머머머머, 이건 또 뭐야? 돼지네, 돼지. 근데 얜 왜 노란색이야?
오, 이 안에 들어있는 건 뭐예요?
那个咖喱啊，还有那个冬菇、鸡肉，咖喱
카레? 카레, 카레.
뭘 하는지 모르겠고 일단 한번 먹어보자.
是一个香料，咖喱啊，对对，好吃啊啊啊啊！
그래, 카레. 하우스. 실망하셨어요? 돼지 소리 내서 실망하셨어요?
我们啊。
싫어요. <laughs> 자, 딤섬의 고수님을 찾으러 제가 왔는데요. 아, 여기 사람들이 많이 몰려 계시는 거 보니까 아, 여기 고수님이 계시나 봐요.
예술 딤섬 더 보고 싶으셨죠? 이번엔 제대로 한번 보여주겠어. 이게 작품이야, 딤섬이야. 한입 크기 작은 딤섬으로 판타스틱한 동물원이 완성했어요. 이 정도 실력이면 딤섬 고수 인정.
풍채 좀 보세요. 오. 제가 중국에 온 이유가 만한전석을 먹으러 왔는데요. 만한전석에서도 대표적인 요리, 동순, 생선, 돼지 이렇게 만들어줄 수 있으세요? 자, 박수!
자, 날이 맨날마다 오는 게 아닙니다. 30년 경력의 딤섬 고수의 솜씨, 손끝에서 꿀꿀꿀 돼지가 탄생하고 있어요.
돼지 딤섬. 왜 그러셔? 아니 왜 그러셔? 아니, 나 한 번만 따라해 주세요. 왜 그러셔? <laughs> 왜 그러셔?
참 잘했어요.
동순의 포인트는 바로 겹겹의 이파리, 무려 9겹으로 둘러싼 동순 딤섬. 비늘까지 살아있는 요 생선은 눈과 입 지느러미까지 디테일이 제대로 올세. 이렇게 딤섬으로 재탄생한 만한전석, 찌고 튀기면 색감까지 제대로 완성. 하오하오, 이런 게 바로 예술 딤섬이다 해.
댄슨 하우스. 어색하다.
오감 만족, 마음까지 꽉 채워질 따뜻한 딤섬 어디 없을까? 그럼 우선 마음 따뜻한 사람들을 찾아가 보아요.
여기 집 맞죠? 잘 찾아온 거 잘 찾아왔죠?
아따, 여기가 박물관 아니고 집이라고? 그럼 저 사람들은 관광객이 아니었던기요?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우, 집이 너무 예뻐요.
Hello，Hello，Hello，嗯，200年，哦，对，
200년? 아니, 200년이 됐는데도 어쩌면 이렇게 흐트러짐이 없어요, 집이?
嗯嗯，我有人在这里护理，就是有时候打扫那个房间维修，嗯，啊，谢谢谢谢，嗯，
어머니 부자시네요. 어머니 부자.
어머니 반가워요.
客气客气啊，发展发展发展，
어머니한테 묻어가는 걸로 할게요.
이 집에 아들 없나? 일단 어머니께 좀 잘 보여야 될 것 같아요. 어머, 가족 소개도 안 하시고 바로 딤섬 만들기 투입?
어머니 눈치.
며느리감 손재주 좀 보려고 하시나? 어때요? 저 잘하고 있죠? 딤섬 소료는 달콤한 야자를 채 썰어 깨 설탕과 함께 준비하시고요. 할머니도 딤섬에만 초집중. 이렇게 복이 새나가지 않도록 잘 감싸주고요. 포인트는 위에서 아래로 꾹꾹 누르기. 할머니의 비법 벌써 감 잡았어.
위에서 아래로 찍으라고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할머니 따라하니까 참 쉽다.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이름하여 위에서 아래로 딤섬. 이제 튀기기만 하면 되는데, 어? 뭘 넣는 거예요? 이파리 튀김인가?
生错人，生意兴隆。
그거랑 아까 해놓은
넣고선 기도해요?
嗯，我教你们，就是我们广东人最吉利那个黄皮树那个叶。
응.
기름의 온도가 적당히 오르면 직접 빚은 딤섬을 넣고 튀기는데요. 아, 난 이 시간이 제일 좋더라. 겉은 노릇노릇 바삭해지고 딤섬 속은 살짝 녹아 부드러워진대요.
나 딤섬 비늘 앞에 마이 고파스.
이런 맛. 5개 먹으면 질릴 맛. 딱 3개에서 좋은 맛.
맛없단 얘기는 아니에요. 한 해 복을 기원하며 먹는 또 다른 음식. 설탕을 녹인 달짝지근한 국물에 동글동글한 새알을 넣어 먹는 탕위안인데요. 한 해 동안 꿀처럼 달콤하라는 뜻이래요. 나도 달콤하고 싶다. 자, 이제 음식 들고 가족들에게 출발. 요 탕위안은 한 그릇에 꼭 5개씩 담아야 오, 복보로복복복 받을 수 있대요. 타래가와 비슷한 밀가루 튀김 딴산, 댄잎으로 싼 찹쌀 주먹밥 쫑즈, 명절에 빠지지 않는 전통 떡까지. <laughs> 푸짐하다 푸짐해.
我的孙子。
누가 오세요?
마지막으로 이 집의 보물덩어리 손주까지 오면 4대 가족 총 출동.
니하오. 위하여?
술이 아니어도 좋아. 건배.
메추리알. 근데 한번 맛을 볼게요.
올 한해 얼마나 달콤할지 맛 좀 볼게요.
아우츠. 따뜻한 식혜 같아요. 되게 달고요.
서로 먹는 것만 봐도 기분 좋다. 딤섬 한 입에 나도 모르게 마음까지 따뜻해지고 말았는데요. 이게 바로 진짜 딤섬인가 봐요.
恭喜發財！合家平安，精神上嚟。
超英工作。
龍馬精神啊！
谢谢。
덕담 한마디씩 주고받고 복을 가득 담은 홍바오까지. 아, 정말 쉐쉐 감사합니다.
哎，謝謝。
과연 얼마나 들었을까 궁금하시죠? 아무것도 없다고요? 착한 사람 눈에만 보인다나 어쩐다나.